2차 세계대전 중국을 무대로 항일단체 여성 조직원과 상하이 친일정부 정보부대장의 격정 멜로를 그린 영화 섹계는 2007년 베니스 국제영화제 황금사자상을 거머쥐며 작품성을 인정받았고 파격적인 장면 역시 화제를 모으며 무명이던 탕웨이는 이 영화로 일약 세계적인 스타 반열에 올라선다. 하지만 세계적인 인기와는 달리 중국에서는 파격적인 장면에 대한 논란과 함께 변절자를 미화했다는 주장이 제기되면서 탕웨이는 2008년 3월 중국 영화계에서 3년간 활동 정지 처분을 당하는 불운을 겪는다. 이후 탕웨이는 홍콩의 우수인재 영입 프로젝트에 따라 같은 해 8월 홍콩 영주권을 획득해 중국으로 우회 진출을 모색하는 등 한동안 마음고생을 해야 했다. 그러던 와중에 2009년 11월에 만난 김태용 감독의 한국 영화 만추는 탕웨이에게 기회였다. 만추가 작품성을 인정받으면서 토론토 영화제, 베를린 영화제, 부산 영화제 등에 잇따라 초청되고 특히 베를린 영화제에서 유럽 관객들에게 호평을 받으며 탕웨이는 다시금 세계적으로 주목받게 됐고 김태용 감독과 2014년에 결혼까지 하게 된다. 두 사람은 영화 작업 이후에도 좋은 친구로 지내왔으며 광고 촬영을 위해 탕웨이가 내한했을 때 친구에서 연인으로 발전하게 됐다고 한다. 탕웨이는 한국 분당에서 거주하며 중국을 오가며 생활하고 있다고 알려져 있다.